확실히 자소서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되냐면 이게 자소서에 없잖아요. 아, 그러면 교수님 관심을 끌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되냐면 사회적인 연결고리가 있어야 된다. 사회와 연결을 시켜야 된다. 뭐 몇 가지 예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건축학과인데 그럼 건축학과랑 사회 혹은 사회적 관심사하고 연결시킬 수 있나요? 제 수업 들었던 학생 중에 하나는요, 어떻게 했냐면 그 건축학 전공하면서 과제물하고 졸업 논문을 뭐에 관해서 썼냐면 재건축하고 재개발에 관해서 썼어요. 근데 여러분, 재건축, 재개발에서 중요한 건 건축의 문제가 아니라 당연히 법과 관련된 문제들이에요. 이게 너무 규제도 많고 너무 관련 법규도 많다 보니까 그쪽 방면에 관해서 논문을 쓰거나 그쪽 방면에 관해서 공부를 하면 자연스럽게 진로가 이쪽으로 가게 마련인 거죠. 이런 게 자소서에 잘 녹아 있어야 돼요. 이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사회적 관심이 자소서에 없으면은 일단 교수님이 눈을 잡아끄는 항목이 조금 없어요.